안녕하십니까. 양평 전원뉴스 공인중개사 전원뉴스 부동산입니다. 제가 오늘 정말 특별한 매물 하나 또 들고 왔습니다. 최근에 제가 찍은 매물들, 제가 목소리 높여서 정말 요거 꼭 좀 빨리 좀 연락 좀 부탁드린다는 매물들 다 바로바로 매매가 일어났습니다. 보통 흔히들 아시는 바가 전원주택은 잘 안 팔린다, 그리고 나중에 고생한다. 그런데 요거 하나 좀 고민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최근에 매물들은 정말 3, 4억대 매물이 2, 3억대로 다 내려온 거예요. 한마디로 급매 가격으로 다 인하된 것들, 한 2년 동안의 부동산 정체 현상 자체에서 오랫동안 안 팔렸던 매물들, 그것들이 매물 가격을 대폭적으로 하락해서 급하게 매도, 어차피 꼭 팔아야 되는 사람들이 2, 3년 정도 묵히다 보면 가격 인하밖에 다른 방법들이 없거든요. 그래서 나왔던 매물들, 이제 그런 것들도 이제 제가 볼 때는 한 50% 정도 소진이 된 것 같습니다. 정말 급매물들, 제가 그런 것들로 계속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바라보십시오. 본 매물 특징이 토지가 196평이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방이 3개라는 점, 2억대 초반이라는 점, 이런 매물이 없을 것 같아요. 넓은 잔디밭, 그리고 풍광 한번 보십시오. 여기가 지금 지평면 망미리라는 데인데요. 제가 지금 너무 날씨가 아직까지도 너무 더워가지고 저녁 6시에, 저녁이라 하긴 좀 그렇지만 6시가 넘어서 제가 지금 요걸 촬영을 나왔어요. 보면 옆쪽으로 밤나무들이 아주 잘 늘어선 광경을 볼 수 있는데요. 이런 풍광 자체는 나오기가 정말 힘들어요. 한참 올라왔느냐, 2차선 도로에서 한 400m 정도 약간 오르막이 있긴 있지만 불편할 정도는 절대 아닙니다. 보세요. 제가 촬영하는 저 여기 또 태양광 패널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토지 면적이 196평, 방 3개, 널찍널찍한 거실, 멋진 풍광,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울타리가 이렇게 나무 목재로 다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이렇게 차를 댈 수 있는 주차 공간, 태양광 패널 밑에 바로 설치를 해 놨고요. 마을길을 따라서 여기보다 한번 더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 또한 이제 주택들 보입니다.
주택 뒤쪽으로 좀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이렇게 넓은 텃밭 이렇게 보이고요. 이쪽으로 해서 길 올라가는 쪽으로 해서 주차는 몇 대 더 세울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손님들 오시거나 그럴 때는 요 밑에 부분 이제 서로 교차하는 부분에 유격을 좀 둔 부분에도 충분히 주차가 가능하고요. 우리 집 마당으로 들어올 수도 있어요. 단지 잔디밭 자체를 조금 걷어내야 된다 라는 것 때문에 제가 따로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주택 후면으로 여기 수전이 보이죠? 야외 수전도 두 개나 이렇게 해 놓으시고, 이렇게 각종 조경수 아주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이렇게 이쪽에도 텃밭이 있고, 아까 보여줬던 텃밭 면적도 상당히 큽니다. 한 7, 8 식구 충분하게 야채 길러 먹을 수 있는 그런 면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이 풍광 정말 이게 진짜 전원생활의 묘미다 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저 멀리까지 용문산 줄기와 이쪽 부분 마을 한눈에 다 바라보는 저 마을 그 2차선 도로 쪽에서 지나가는 차량들과 이게 다 보일 정도입니다. 아주 예쁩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갖춰져 있고요. 주택 이쪽 모습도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더 기가 막힌 게 소리 들리시죠? 이 쫄쫄쫄 흐르는 계곡물. 계곡이 있는 쪽은 다 구거부지고 여기 이제 국가 땅인데, 여기도 내가 힘이 남아 돈다면 이쪽도 텃밭으로 더 활용할 공간은 충분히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기가 이제 넓은 텃밭들, 그리고 뒤에 이제 마을길 올라가는 쪽에 충분한 주차 공간들 볼 수 있고요. 제가 여기 돌계단 계곡을 한번 내려가도록 구거부지 쪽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이렇게 돌계단도 해놔서 제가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물소리가 정말 맑게 흐르는 물소리가 아주 잘 들리는, 이쪽으로 해서 이런 계곡물이 흐르고 있다. 맑은 산세와 정말 멋진 풍광. 이쪽으로 내가 좀 텃밭이든 뭐든 더 쓰고 싶다라고 할 경우 충분히 쓸만한 면적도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자랑할 게 너무 많습니다. 태양광 패널, 그리고 멋진 전경, 넓은 텃밭, 그리고 데크도 아주 깔끔하게 튼튼하게 이렇게 잘 되어 있어요. 화강암석과 현무암석 이런 걸 잘 배치해서 디딤석들도 아주 튼튼하게 잘 촘촘히 박혀 있고요. 여기서 바라보는 면적은 전망 자체는 정말 이 저녁 시간에 찍어도 정말 끝내주는구나 라는 생각 제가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마을이 정말 예쁘게 잘 보이는 경치다. 이쪽으로 해서 이제 현무암석으로 해서 주택 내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택 내부 들어가기 전에 여기 전실, 전실이 이렇게 있고 넓습니다. 굉장히. 여기 있는 붙박이 된 신발장, 그리고 전실은 세개 창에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제가 들어왔습니다. 거실, 정말 넓습니다. 거실이 정말 넓고 굉장히 시원한 풍광. 거실에서 소파에 앉아서요, 이 마을 풍광 자체가 한눈에 다 들어와요. 내가 아는 사람 차량이 저기서 이렇게 지나서 이렇게 올라오는구나, 이런 것까지 눈에 다 들어올 정도로 아주 시원한 풍광. 그리고 바로 옆면 쪽으로도 옆에 있는 숲 쪽, 나무들, 그리고 계곡 쪽 바라보는 전망. 여기가 이제 주방도 상부장 하부장으로 나뉘어서 이렇게 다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냉장고 자리에다 그냥 여기다가는 김치 냉장고 하나 두셨네요. <laughs> 여기 있는 벽난로가 이게 그냥 벽난로가 아닙니다. 되게 고급지게 해놨는데 벽난로랑 그리고 XL 파이프관이랑 같이 연결해서 난방에도 도움이 되는, 우리가 훈훈해져서 난방에 도움이 되는 게 아니고 XL 파이프관으로 연결이 되어서 전체적으로 보일러 자체도 화목이 상당히 도움을 주고 있어서 난방기 절감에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가 이제 제일 큰 방입니다. 시원스럽게 넓고 방에서 바라보는 창 정말 큼지막하게 멋지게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옆쪽으로 방, 여기는 조금 작은 방입니다. 여기 이렇게 제가 볼 때는 여기 서재방 하면 제일 맞을 것 같고요. 물론 책상이랑 침대는 충분히 들어갈 만한 면적이다. 여기가 이제 또 다른 넓은 방, 이렇게 구조되어 있고요. 요건 잘 짜놓으면 농과 장롱과 침대와 책상 이런 걸로 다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바로 옆에 여기가 욕조 있는 화장실 공간 이렇게 나옵니다. 깔끔하게 타일로 제대로 마감했고요. 여기 밑에도 타일이 아주 대리석 바닥으로 튼튼하게 되어 있고, 여기가 욕조가 정말 밑으로 이제 꺼진 욕조인데, 이게 연세 있으신 분한테 좀 편안하고, 그리고 반신욕도 즐길 수 있는 곳이고요. 갤러리 창이 바로 욕조 바로 옆쪽으로 계곡 쪽 바라보는 갤러리 창이 바로 있어요. 물론 저기 블라인드를 내리면 바로 이제 또 마감은 되는데, 여기 왔다 갔다 할 사람은 가족들밖에 없습니다. 요게 이제 또 다른 방이고, 이쪽으로는 이제 거실 화장실 쪽입니다. 거실 화장실에 있는 여기 전실도 마감이 아주 깔끔하게 세컨 수조까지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부스가 설치된 화장실 천정 역시 그 바닥 역시 똑같이 옆에 있는 것 같이 마감이 잘 된 타일로 만들어져 있고요. 특이한 점이 여기 화장실을 건너 다용도실이 이렇게 넓다는 겁니다. 다용도실. 요건 아마 건축 면적에서 빠진 면적일 것 같은데요. 굉장히 넓은 다용도실이 이렇게 타일 마감으로, 대리석 마감, 타일 마감으로 아주 잘 되어 있고, 여기 다용도실에서 바로 외부로 나갈 수도 있다. 계곡 쪽으로 바로 여기서 나갈 수도 있다. 물론 외부에서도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괜찮네요. 2억대 초반 매물에 방 3개짜리, 풍광이 이렇게 아름답고 전혀 어떤 하자가 없고, 그리고 혐오시설 자체가 전혀 없는 아주 아름다운 전원주택. 벽난로가 난방비 엑셀 파이프관으로 해서 도움이 된다. 창호가 양쪽으로 이렇게 마을을 전체를 다 내다볼 수 있는 거로 만들어져 있다. 문을 열면 정말 눈앞에 다시 한번 멋진 풍광이, 마을 풍광이 그대로 펼쳐진다. 진짜 이 풍광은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쪽 창호, 그리고 바로 옆 창호, 이렇게 계곡 보이는 창호. 본주택 제가 강추드립니다. 2억 초반에 방 3개짜리, 그리고 멋진 풍광, 그리고 이제 태양광, 벽난로가 다 쓸모 있게, 그리고 주차 공간 태양광 밑에 덮고 또 다른 주차 공간도 얼마든지 만들 수 있고, 방 3개가 다 쓸모 있는 방이고 화장실이 2개인 잘 설비된 정말 멋진, 그런 주택. 제가 목소리를 높여서 얘기하는 부분 자체는요, 이제 요런 매물들이, 정말 제가 추천드릴, 제가 2, 3억대 매물만 계속 하고 있는데 2억대 매물 중에서 요런 매물들 이제 한 반 정도는 정리가 됐다. 그렇게 되면 이제 다 정상 가격으로 복귀한다. 요런 부분 자체는 사정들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아, 이 집은 어떤 어떤 사정 때문에 급하게 이렇게 급매로라도 지금 팔 수밖에 없는 사정이다. 그러니까 딱 받을 가격만 정확하게 내놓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양평 전원뉴스 공인중개사 전원뉴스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